이럴 때 인사 한 번씩 해야지.
아, 그리고 회의는 저기서 하는 거야? 여기서 하지 뭐. 어? 없어 이거?
주인들이 안 계시는데요.
다시 우리가 같이
아니, 총장님이 뭐 벌써
원래 가만히 있어. 우리가 이쪽이. 아, 그래서. 아, 좌석 지금. 먼저 왔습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손님이. 아,
저희가 정돈 잘 하셨어요?
뭐? 아, 네. 네. 예.
작전 짜고 오시느라고 늦으신데?
원래 저기 다 똑같은데 학교 앞에 사는 애들이 늘 지각해요.
아. 집주인이 뭐라고 한 말씀. 아, 회의가 길어지면 그리고 논의사항이 많아질수록 장소가 조금 거기보다는 국회에서 오래 할 수 있는 곳이 언론인 여러분께도 취재에도 보탬이 되겠다 해서 장소를 국회로 하기로 했고, 마침 두 당의 회의실이 가까이 있어서 이 두 회의실을 오고 가면서 이렇게 여기서 하는 것이 서로 편리하겠다는 입장에서 어제 그렇게 했다는 말씀드리고, 오늘 이제 우리가 그래도 손님으로 여기를 왔습니다. 앞서가고 있는 후보 사무실에 왔으니까 손님들께 많은 양보와 통큰 결단을 해주실 걸로 기대가 됩니다. 오늘 저 도시락까지 드시면서 많은 논의를 좀 어제 더 풀지 못한 그런 문제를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좀 의미 있는 성과를 말씀드릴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저희가 그래도 후보 선출 발표회를 결정하고 또 언제까지 조사를 끝내겠다고 하는 우리가 단일화의 의지를 많은 분들한테 조금 분명하게 보여드렸다. 이런 의미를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추가적인 성과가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디? 소파보다 의자가 낫지 않을까?
드리려고 하던데 오늘 어느 정도까지 논의되신 거예요?
아니 뭐 어저께
이쪽 보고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아까 저기 정양석 총장님 따로 이렇게 말씀드릴 거 없다고 그러셨죠. 그래서 오늘도 따로 말씀드릴 거는 저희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여러 가지 뭐죠? 우리가 토론의 횟수, 또 토론의 방식 문제, 그리고 여론조사 방식 문제, 이런 부분에서 폭넓게 의견을 교환해서 일부 근접한 부분도 있고 또 생각이 아직 정리가 안 된 부분도 있어서 오늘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걸 논의하는 과정에 있어서의 조금 아마 언성이 높아졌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가 뭐 특별한 어떤 오늘 합의를 못 본 이유는 아니고요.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는 어쨌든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일괄해서 이제 타결하겠다 이런 입장을 갖고 있고, 국민의힘에서는 그래도 좀 단계적으로 먼저 좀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문제를 조금 풀어가는 데 있어서 오늘 합의를 못 보고 다음에 만나서 다시 그 부분을 계속 논의하겠다 이런 정도로 하고 오늘 회의를 마쳤습니다. 저도 내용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내용들이 있지만 그거는 이제 상대방에 있는 이후에 또 협상을 계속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는 없다. 이 부분을 조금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장 큰 이견이 뭐였는지만 먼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 정도 러프하게만이라도.
아니, 러프하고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다는 걸 제가 양해를 구했잖아요. 그죠?
아니, 그 토론회 횟수랑 여론조사 문항 중에서 합의가 좀 더 된 부분이 어떤 부분인가요?
일정은 어떻게 되는 비전 발표회는
토론회는 거의 합의를 못 하신 것 같던데.
다음 일정이 어떻게?
그거는 제가 따로 정양석 총장님께 제가 연락을 좀 드릴 겁니다. 네.
비전 발표회도 일요일 날 못 하시는 거예요?
어쨌든 그거를 포함해서 추가적으로 더 논의할지 부분에 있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내일이나 모레 협상을 추가로 가지실 수 있으세요?
어쨌든 대화는 계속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게 내일도 가능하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 네, 네.